제가 한 인물을 준비했는데 제가 일단 성씨와 생년월일, 성별만 한번 제공해 드려볼게요.
네. 네. 음. 네네네.
직업을 한번 <laughs> 맞춰봐 주세요.
음.
타고난 직업이 뭔지, 네, 이 사람의 큰 특징을 먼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이씨 성이고요.
네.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삼십일 일 생입니다.
음. 음.
원래 본 직업이 있었다가 지금 직업을 그래도 한 다양하게 한 두 개, 세 개를 겪은 느낌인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제일 잘 맞는 직업이 뭘까요?
음. 이시성을 가지고 을축생에, 예, 지금 이 양반이 서른일곱 살이거든요.
네, 네,
음, 팔십오 년생. 어, 팔십오 년생 을축생의 삼월하고 삼십일 일. 이거 우리로 보면 이제 금음이라고 그래요. 금음날. 그러니까 마지막 날, 마지막 날 태어났고, 이 사람 사주를 딱 보면은, 자, 신축년 한 해로는, 신축년이요. 이천이십, 아직은 이제 임인년이 안 됐기 때문에, 자, 이 양반이 신축년, 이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 한 해에 이 사람 운기를 보면은, 처음에는, 처음에는 뭔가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뜻대로 뭔가가 흘러가는 것 같았어.
음,
흘러가는 것 같았어요.
네,
근데 중간, 중반기 가고 후반기 가면서 이 양반이 구월달, 시월달, 음력으로 구월, 시월 가면서부터는 이게 뭔가 내가 내 뜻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야.
음,
응, 운기 자체가. 어, 그리고 주변이 좀 시끄러워져야 돼. 응. 나를 갖다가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도 주변에 나타나야 되고, 어. 만약에 뭐 이 사람이 무슨 사업을 한다든지요, 어떤 집단에, 집단에 있고 이 사람이 오너가 됐다 그러면은 밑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갖다가 모함을 하려고 하고, 나를 갖다가 시기를 하려고 하고, 어. 인간으로 인해갖고 중상모략이라고 그러죠. 중상모략. 음, 중상모략. 어, 그게 중반기, 후반기에는 정말 강해요. 지금. 지금 현재, 지금 음력으로 십이월이거든요. 섣달, 십이월 달은 이 양반이 구월 달부터 시작이 됐어. 음력으로.
네,
어, 구월 달부터 시작이 돼갖고 십이월 달, 지금 최고조야, 최고조. 음, 인간의 구설. 음, 인간의 구설이 최고조가 돼야 되고, 어, 이 양반 주변이 너무 시끄러운 지금 상황이야.
네,
음, 상황 자체가. 어, 근데 또 이 양반이 또, 또 웃긴 게 뭐냐. 아주 젊은 사람인데 서른일곱 살이란 말이에요.
네,
어, 일단 이 사람 타고 태어난 게 욕심이 많아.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응, 하고 싶은 게 많아. 지금 이, 이 양반은 자기가 몸이 열 개면 다 하고 싶은 사람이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하나에 만족을 못해. 이 양반은 하나를 가지면 두 개를 갖고 싶고 두 개를 가지면 세 개를 갖고 싶고 다 갖고, 다 갖고 싶어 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양반은 어디에 전문직이라고 그래야 돼요. 전문. 그 전문에서도, 전문직에서도 밑에 있어야 되는 사람이 아니야. 이 양반은 항상 꼭대기에 있으려고 하는 게 강해. 위에 있으려고 하는 그 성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양반은 밑으로 옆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고 계속 위로만 올라가려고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 성향이 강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경우 같은 경우는 또 삼월생이란 말이에요.
네.
어, 이 양반은 삼월생이기 때문에 이 양반은 이게 관운이라고 그래야 돼요. 관운. 음, 이게 음, 관운이 강하고 관운이 딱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양반은 내가 봤을 때는 정말 위에까지도 가려고 하는 욕심이 많은 사람이, 포부가 좀 크다고 그래야 되지.
어,
음, 위쪽으로 자꾸 관운이 많단 말이에요. 어, 나라의 관을 먹으려고 하는 사, 그 성향이 정말 강하거든. 음, 지금 이 사람이 어중간에 있다 만약에 있게 되면은 이 양반은 더 치고 올려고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절대 이 양반 고집을 꺾을 수가 없어, 주변에서.
아, 네,
음, 그리고 나이가 많다고 많, 나, 나이가 많다고 보면 많지만 적다고 보게 되면 적겠지만은 이 사람이 앞으로는 이 양반이 조금 치고 올라가는 경향이 그 시간이 더 많을 거예요.
네.
어, 그리고 그 힘이 많아. 그 버티는 힘이 강해. 그러니까 이걸 외골수라고 그래요. 외골수. 니네들은 옆에서 떨이고 나를 갖다 중생모략하고 나를 갖다가 도마 위에 올려놓고 니네들이 요리를 해봐라. 나는 절대 흔들리지 않아. 그게 강하거든. 이 고집이. 자기가 마음먹은 건 끝까지 가야 돼. 이게 외골수예요. 외골수. 이 양반은. 음. 그러니까 외골수이기 때문에 남 말은 듣지를 않아. 남 말은 듣지를 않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 가는 사람이야. 이 사람 자체가. 근데 올해는 또 나가는 삼재잖아. 근데 십이월 달은 이 사람한테 정말 시끄러운 달이야. 지금이, 현재가 섣달, 십이월 달이, 신축년의 십이월 달 섣달 자체가 엄청나게 시끄러워, 주변이. 나를 가만 놔두지를 않아. 근데도 이 양반은 버텨. 버티고 나가. 응.
버티나요?
내가 봤을 때는 이 양반은 쉽게 자기 스스로가 꺾일 사람이 아니에요. 신념이라고 해야 되죠. 신념. 자기만의 신념. 아집, 고집. 이걸 외골수라고 해요. 통틀어서 외골수라고 그래요. 외골수. 이 주변에서 보면 이건 똥꼬집이라고 그러지. 똥꼬집. 이 양반은 그게 너무 강하기 때문에 절대로 이 양반은 지가 내가 졌어. 내가, 내가, 내가 졌어. 내가 안 할게. 내가 여기까지 해야지. 이렇게 해야 이 사람은 끝나는 사람이지, 절대 주변이 어떤 물리적인 힘이 됐든지 주변에서 어떻게 이 사람을 갖다 모략 중생을 하고 중상모략을 하고 그렇게 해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현재 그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 대표.
아, 요즘에 말 많잖아요, 이 사람.
네.
음, 내가 봤을 때는 이 양반 그렇게 쉽게 꺾일 뿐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는 거기서 물러나지 않을 분으로 봐.
어, 이게 원래 그, 예. 어,
버틸 것 같아요.
프로그래머로 원래 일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음. 이 양반은 거기서 끝날 사람이 아니거든.
아,
이 양반은 야망이 있어요.
이게 타고난 그, 뭐, 사주에는 이런 관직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음. 관운이 강하기 때문에 어.
네.
이천이십일 년도 자체가 이 양반한테는 관으로 끌어들이는 해나 마찬가지였어.
음,
이십일 년도가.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발을 디뎠기 때문에 쉽게 빠지지가 않아요.
음.
자기가 발을 안 빼.
먼 훗날에 뭐 대통령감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음, 야망이 아까 많다고 그랬잖아요.
아, 네네.
음, 이 양반은 여기서 끝날 사람 아니에요.
음,
내가 봤을 때는 충분히. 근데 대한민국은 대통령감은 없어요, 이제.
네.
대통령감은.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자체도, 이 사람 자체도, 자, 어떤 흐름이거든요. 운이거든. 이 운을 갖다가 내가 언제 어때 적, 이게 적시적소에 잘 타고서 가느냐에 따라서 운명 자체가 이렇게 결정이 되어진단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대선에서도 보면은 양쪽에서도 지금 뭐 서로 치고받고 하지만 지금 서로가 지금 운을 지금 타고는 가고는 있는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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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쪽으로 갈, 뭐, 뭐 갈라질지 하도 예민해 갖고 내가 말은 이제 뭐 누구 쪽이 뭐 어떻게 이쪽이 저쪽이 뭐 이렇게 말은 못 하겠어요. 내가 하도 예민해 갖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도 내가 봤을 때는 운만 잘 타면, 그리고 또 이 양반이 그런 야망이 있고 어찌됐든 이 사람은 또 뭐냐면요, 이 그 버티는 힘이 강해요. 뚝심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뚝심. 음. 그리고 자기만의, 자기만의 세계가 있고 또 자기만의 이 그, 이, 이 신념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주변에서 때리고 별 짓을 다 해도 그래, 니네들은 계속 나를 두들겨 패봐라. 응. 내가 맞은 만큼 나는 더 단단해진다. 응. 이런 사람은 그냥 놔, 놔둬야 돼요. 옆에서 자꾸 때리면 더 자극이 돼갖고 내가 봤을 때 이 양반 쉽게 안 내려와. 버틸 거예요. 이 양반이 내년에 가면은 더 힘을 받거든. 음, 지금 막판이야, 이 사람.
임인년에 거죠.
이 사람 지금 막 이렇게 하는 게 지금 막판이기 때문에 여기서 버티잖아. 내년에 가면은 이 양반 못, 못 쳐. 칠 수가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이 양반이 그걸 알아.
아, 그래요?
음, 알고 있는 것 같아.
스스로 알고 있나요?
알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실실 웃지.
음. 이게 뭐 실실 웃잖아. 그게 뭐예요? 비웃는 거예요. 해봐라. 난 니네들이 하는 만큼 난 더 단단해지니까.
여유네요.
그럼 그런 거를 갖고 있고 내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절대로 자기 스스로가 자기 스스로 내려와야지. 자기 스스로 포기를 해야 되고. 주변에서 자꾸 그러면은 이 양반 더 단단해지는 사람이야. 하지 말아야 돼, 주변에서. 옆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을 잘못 다루는 거지. 오히려 더 단단해지게 만들어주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우리가 보면 안타깝지. 저렇게 안 해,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제가 볼 수 있는 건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